나타나는 대기 월식 현상. 지구촌 곳곳에서는
팀장님, 아니, 그 일어나세요. 들어가셔야죠.
아이, 국진아, 병국진이 신발은 벗고 자야지.
아, 안 되겠다. 태경이 먼저 들여보내.
아, 예. 너, 야, 이 새끼야, 이리 와. 이게 빠져가지고 이게 이리 와. 그래. 새끼야. 빨리 와, 이 새끼야. 에이, 야.
달빛의 기운을 아주 엄하게 받아들이셨구만. 아, 맛있겠다.
야야, 고삐리.
아이고, 사람이 참. 안 해, 안 해! 누가 뭐 빙의 환장한 귀신인 줄 알겠네.
정 형사, 괜찮아? 들어가야지.
에이, 있어 봐봐. 이제 막 재밌어. <gasps> 대박.
나 안 취했다.
야, 고삐리.
나도 모르게 빨려 들어간다.
야!
눈 깔아. 어디 하늘 같은 팀장님한테. 아, 얼마만에 먹어보는. 야, 마셔. 술은 어른한테 배우는 거야. 응, 아저씨 마셔. 응. 어우, 맥주는 이게 안 좋아. 방광 터지겠네. 여기 후라이드 치킨 하나요. 닭다리 다 세놨다. 혼자 다 처먹으면. 아우, 쌍이네.
야, 고삐리!
응? 더 어디 갔지? 어.
엄마! 엄마! 나 못하겠어. 나 진짜 못하겠어. 제발 도와줘. 어?
아, 그러게 누가 너. 아, 네가 알아서 해. 난 몰라.
아저씨, 제발, 제발. 나 진짜 여고생이야. 내가 이거 어떻게, 나 정말 제발 한 번만 도와줘.
아, 그럼 튀어나오든가 빨리.
어떻게 내 맘대로 튀어나가, 진짜. 쌀 것 같아. 차라리 날 죽여줘. 저기 피 뿌려줘. 아, 내 주먹 땅검으로 날 찔러.
아, 예, 보냈어요, 그래. 아이, 국지령. 어. 아이, 윤선배! 아, 그러길래 숨 좀 작작 좀 쳐.
이거 좀 줘봐, 이거.
장갑 왜 끼고 있어요, 형님? 아, 정말.
귀신 보는 형사 처용 2.